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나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5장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 바나바와 함께 사역하던 이 당시는 이제 막 기독교 복음이 이제 전파가 되고 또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진 지도 이제 얼마 되지 않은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교회 내부적으로도 이제 외부적으로도 이제 복음 전할 때 핍박이 많이 있었죠. 근데 내부적으로도 다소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방인 중에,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 중에 예수님 믿고 교회 들어온 사람들의 신앙을 어떻게 지도해야 되느냐, 이들이 구원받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신앙은 어떻게 지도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가장 큰 갈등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여행을 마치고 들어와서 이제 보고를 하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머물러 있는 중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왔는데 이제 예루살렘에서 왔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지만 율법을 지켜야만 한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유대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와가지고 이제 형제들을 가르치는데 그 가르치는 내용이 뭐냐 하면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다, 이런 가르침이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은 받았어요. 근데 예전에 율법 지키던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죠. 이걸 안 하면, 율법 지키는 거 이거 빼면 구원은 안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죠. 요즘에 만약에 누가 교회 안에 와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예수님 십자가로 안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구원받는다 이러면은 지금은 뭐 분명하게 이단이다 이렇게 하겠죠. 이제 성도님들이 다 그걸 이제 알고 계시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 아니고는 안 된다. 그 외에 뭐 더하고 할 거 없다. 구원에는 아니까 그런 얘기하면 분명히 지금은 뭐 그대로 발각이 되고 또 잘못됐다 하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직 유대교에서 개종을 해가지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분들이 확실하게 그 유대교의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막 섞여 있는 거죠. 아직은 정리가 안 되고. 그래서 이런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직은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이제 교통 정리가 좀 필요한 그런 때가 된 거죠. 이방인이 구원받느냐 이 문제 조금 해결돼 가고 있는 중에 이제 이방인이 어떻게 구원받고 어떻게 신앙생활하느냐 이게 또 정리가 필요한 것이죠. 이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하는 바람에 바울과 바나바하고 이 사람들하고 사이에 큰 다툼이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바울과 바나바는 지금 계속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면서 할례, 뭐 율법 지킴 이런 거 없었거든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그 이제 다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 필요 없는데 왜 또 율법으로 돌아가게 하느냐 하고 이제 서로 막 싸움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이 사람들을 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서 해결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 또 몇 사람을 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보냈습니다. 가서 이제 만나고 이제 간증도 하고 뭐 이런 만남을 좀 가졌죠. 근데 그러고 있는 중에 또 거기서도 예루살렘에서도 바리새파 출신으로서, 사실 사도 바울도 바리새파 출신 아닙니까? 근데 그 바리새파 출신들이 거기 있었는데 이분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았단 말이에요. 돌아왔단 말이죠. 그런데도 이분들이 하는 말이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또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들어왔으면은 유대교가 아니고 이제 예수님 믿는 건데도 그 본인들이 지켜왔던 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켜야 된다. 율법 지키고 할례도 받고, 이방인들은 할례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할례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안디옥에서 일어난 다툼과 변론이 예루살렘에서도 계속 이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이게 예루살렘 당시 교회의 아주 제일 큰 이 갈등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보니까 유대인 출신 성도들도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인정하는 것 같아요. 그죠? 인정하는데 이방인이 이제 진짜 이방인이 구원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고 율법 지켜야 된다. 그리고 교회의 일원이 되려면 율법 지켜야 된다. 이것을 이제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교회 안에 갈등이 일어나면은 참 힘들어집니다. 이런 문제로 인해서 참 고민이 되게 되죠. 그런데 이 다툼 속에서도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게 되는데, 왜냐하면은 유대인 출신자들이 처음에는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아예 구원 못 받는다, 이방인들은. 그렇게 아주 그런 생각이 굳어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조차도 또 누구도 이방인에겐 복음을 안 전했어요. 왜? 전해봤자 소용이 없으니까. 유대인들 생각에 이방인들은 구원 못 받는다 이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들을 보면은 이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문제를 더 이상 제기를 하잖아요. 구원 받을 수 있다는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단지 이방인들이 할례도 우리처럼 할례 받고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마느냐 이 문제를 거론하는 거지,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이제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예요. 이걸 보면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문제가 하나 또 새로 터진 건데, 그런데 하나 앞에 있던 아주 큰 산은 넘어온 거죠. 이방인들이 구원 못 받는다, 이 문제는 해결된 게 오늘 이 본문의 다툼 속에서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신 거죠. 이제 그동안에 보면은 예루살렘의 교회에 핍박이 일어나가지고 성도들이 막 흩어졌죠. 그러면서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의 복음이 들어갔잖아요. 거기서부터 출발이었습니다. 사마리아도 거의 뭐 이방인 취급받는 사람들이거든요. 또 안디옥에서도 또 헬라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일이 있었고요. 또 베드로와 고넬료 사건을 통해 이방인에게 성령 임하는 역사도 일어났고, 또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가지고 이방인 선교를 감당케 하시고, 이런 일을 하나님께서 쭉 이루어 오시면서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유대인들이 바뀌도록 역사하신 겁니다. 참 유대인들 생각 안 바뀌거든요. 이 이방인이 구원 못 받는다, 어마어마하게 굳어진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안 깨뜨려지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 역사를 통해 가지고 그들의 생각을 이제 바꾸신 거예요. 참 놀라운 일입니다. 지금 이방인들 할례를 받느냐 마느냐 이 문제 이전에 더 큰 문제를 해결하고 넘어온 거죠. 그러니까 참 사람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제일 귀한 일인데 참 이것만큼 또 힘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신앙에 있어서도 보면은 참 딱딱한 껍질들, 이걸 하나씩 하나씩 벗겨나가면서 나를 버리고 주님 닮아가고, 이게 참 쉽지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참 어려워 보이는 그 일을 우리는 낙심할 수 있어요. 아유, 참 변화가 안 되는구나. 이거 안 되는 건가 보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의 이 굳어진 생각, 뭐 우리가 굳어진 것 이상으로 굳어져 있는 그런 생각들인데 이거 주님께서 하나하나 깨뜨려 나가십니다. 하나하나 열어 나가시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가 핵심인데 십자가에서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시는 게 핵심입니다. 내가 변화받는 것, 주님을 닮아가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한 변화의 핵심인데 이게 참 중요하면서도 참 힘들고 오래 걸린다는 걸 우리 스스로 잘 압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참 이게 변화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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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좋은데 참 오랜 세월 동안 우리가 고집 부리면서 이게 변화가 참 더디 이루어지는 걸 보게 돼요. 그런데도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결국은 이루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면서 또 우리 서로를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날마다 우리가 그 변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참 이 변화되지 않는 나를 바라보면서 낙심할 때도 있고 또 다른 지체들을 보면서도 왜 이렇게 변화되지 않을까 답답해할 때도 있지만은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지금 나의 모습이 그리고 지금 그 지체의 모습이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바뀌고 다듬어진 모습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 같은 경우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나타나가지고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했을 때 참 답답했을 거예요. 그래서 막 다투고 변론을 한 겁니다. 그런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유대인들의 그런 모습은 지금 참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바뀐 모습이에요. 예전에는 아예 구원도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구원받는다라는 것은 인정을 하거든요. 그 믿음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받을 것이냐, 이걸 이제 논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도 또 다른 지체들을 보면서도 답답해하거나 또 낙심만 할 것이 아니라 이 모습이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된 모습이지, 참 감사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또 저 지체도 어떻게 됐을까? 그걸 생각해 보면은 참 감사한 마음이 생기는 거죠. 분명히 우리가 변화된 부분은 있거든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듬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그게 참 감사한 거죠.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오래 참으시면서 기다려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다듬어주고 계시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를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변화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 안에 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 구원받는다. 이 문제로 초대교회가 또 한 번의 갈등 가운데 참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그 중에서도 감사의 제목은 이제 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은 절대로 구원 못 받는다 했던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바뀐 것을 볼 때 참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하면서 이 변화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참 변화를 기대하지만 생각만큼 변화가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자신을 볼 때, 또 서로를 볼 때 하나님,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주님께서 오랫동안 참으시면서 다듬어 오셨구나, 그래도 참 은혜로 변화시켜 주셨구나 하는 모습을 발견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우리가 주님 안에 온전한 모습으로 변화될 것을 믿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함께 인내하며 기다려주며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어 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복정교회와 다음 세대 또 여름 사역들 우리 사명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